안녕하세요. 청년 정토행자 여러분. 정토회 청년특별지부 지부장 소임 맡은 능이나 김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온라인 정토회로의 전환에 발맞춰 청년 대학생 정토회도 청년특별지부로 새롭게 시작합니다. 청년 모둠에는 다 초대받으셨죠? 기본적으로 지역 중심의 모둠이나 그룹에 소속을 두고 청년 특별지부에도 이중으로 소속을 두게 되는데요. 지역에서는 매주 수행법회, 천일결사 기도 나누기 등을 함께하고요. 청년 모둠에서는 다양한 청년 프로그램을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시작으로 전 세계 청년 도반들과 함께하는 수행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와! 네, 여러분이 정토회와 인연 맺게 된 계기가 참 다양할 것 같아요. 어떤 이유로 왔든지 계속 인연을 이어오고 있다는 건 내 마음을 살피고 지금 여기 깨어있는 수행에 관심이 있어서겠죠? 내가 꼭 엄청난 수행자가 될 거야 하는 마음은 아니더라도 수행하는 도반들이 모여있는 이 수행 공동체의 가치를 알아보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쉽진 않지만 우리의 의미 있는 첫 출발을 수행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어렵거나 부담스럽게 받아들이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수행을 잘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습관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네, 해보고 또 안 되면 또 하고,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다만 꾸준히 하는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포인트 하나, 매일 새벽 5시 기상인증 혹은 천일결사 기도 인증샷 남기기. 5시에 못 일어나더라도 하루 한 번 나를 위한 수행을 꼭 챙겨보아요. 포인트 둘, 함께해요 수요정진. 내겐 너무 익숙한 작심삼일. 그럴 땐 도반들과 온라인으로 공동정진하며 힘 받아보아요. 포인트 셋, 불금은 즉문즉설 듣는 날. 머리가 맑아지고 속 시원한 법륜스님의 즉문즉설과 청년 도반들과의 훈훈한 나누기의 콜라보. 네, 그렇게 14일 동안 법문 듣고 수행정진하고 나누기 하다 보면 아주 큰 변화를 느끼지는 못할지라도 나를 살피는 힘이 커지고 좀 더 행복한 나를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수행하다 보니까 더 불편하고 내 모습 보기 싫던데요 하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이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수행 챌린지 신청하신 분들은 환영하고요. 네, 아직 고민 중이셨던 분들은 지금 바로 모둠장님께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누구를 위해서도 아닌 나를 위해서요.
네, 저희가 아직 유튜브 채널 이름을 바꾸진 못했는데요. 청년대학생 정토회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청년특별지부 수행 챌린지를 시작하는 지금 마음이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두근두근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입니다. 그럼 2주 후에 또 만나요. 안녕!